자, 이번 시간에는 자, 크라우드 펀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크라우드 펀딩은요, 자, 영어 크라우드와 펀딩의 합성어입니다. 자, 아시는 것처럼 크라우드란 말은 군중이죠. 대중이라고 번역하시면 되고, 펀딩은 자금을 모집한다, 뭐 이런 뜻이니까 말 그대로 대중으로부터 우리가 그 자금을 모집하는 거, 우리나라 속담이 이제 십시일반이다, 뭐 이런 거 있죠. 그래서 그 여러 대중들로부터 소액을 기부, 이 투자를 받습니다만, 그 투자받은 그 대상자 입장에서 보면 그 돈을 밑천으로 해서 뭔가 자기가 하고 싶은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, 자, 그런 우리 핀테크 분야 중에 하나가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주로 그 소규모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소규모 후원이나 투자 등의 목적으로 자, 인터넷 플랫폼을 통해서 다수의 개인들로부터 자금을 이렇게 유치하는 행위를 우리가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하는데요. 자, 크라우드 펀딩은 그 투자 방식이나 투자 목적에 따라서 보통 네 가지로 구분합니다. 자, 지분 투자 방식이 있고요.